여1기상 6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년 1 5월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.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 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을 잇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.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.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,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, 중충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, 나사 모양 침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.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석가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 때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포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너에게 확실히 이를 것이요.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니라 하셨더라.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이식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. 성전의 내소 곧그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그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핀 백향목에는 밭과 핀꽃을 아로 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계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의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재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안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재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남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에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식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식규빗이니 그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. 이 그룹의 높이가 식규빗이요. 저 그룹도 같았더라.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 서로 닿았더라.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. 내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. 종료와 핀꽃 형상을 아로새겼고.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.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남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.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오 분의 일이요. 감남나무로 만든 그두 문짝에. 그룹과 종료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. 곧 그룹들과 종료에 금으로 입혔더라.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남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. 벽의 4분의 1이며 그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색이고 그물을 입히되 그 색인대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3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불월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. 아멘.